야, 너 떨궜어.
아, B, 두 번째 거, B R.
음, 떨궜어.
B R A S S.
음.
먹었어.
그거 내 거 이백 개 있거든?
뭐가?
양쪽 뒤지면은 두 번째 거, 그거 삼백 개 정도 되는 거, 어, 몇 개냐, 이거?
어,
삼백오십 개 정도 되는데 다 써?
안 쓰는 건 좀 꺼야겠다.
백 개 정도 더 만들고. 오케이. 나 날 밝으면 지금 일할 준비 다 됐다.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다 장비야. 야, 너 체력 넘, 맞냐?
백이십오.
이거 지금 다 풀피야?
응.
그럼 빨리 뭐해? 수혈해.
안 해. 수혈 일곱 개 있어. 자꾸 내 피를 탐내.
나도 지금 수혈하고 있거든. 계속. 틈날 때마다.
아, 맞다. 스틸 화살 만들어야 되는데.
Stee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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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ron, steel.
총알 백칠십오 발? 하, 그걸 할 수 있나?
내 거 가지고 가서 쓰라니까?
뭐?
그거 총알 만들 때 쓰는 거.
니, 니 나중에 총 숙련도 올리려면 너도 많이 들어. 너, 너도.
그때 가서 쓰면 되지.
일단은, 나는 저거, 그거 올리려는 게 아니고, 이번에 막을 때 쓰려는 거, 막을 때.
아니, 그때 가서 쓰면 되지. 어, 어,
경찰 같은 애들 저격으로 쪄야 되니까. 근데 이거면 충분할 것 같아. 어. 아, 그거보다 마인 이런 거를 만들어서 설치하면 좀 좋은데. 이게 툴이 없어가지고 답이 없네.
어.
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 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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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콜.
뭔가 애들이 자꾸 오기는 오는데
근데
다 죽었네.
여기는 안 뚫리지. 저기 뚫리면 우리 갈 데도 없어. 든든든든든든 든든든든든.
아, 이걸 찍어야 되는구나, 나중에.
야, 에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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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로.
음, 네 캐릭터 같은데 신음소리 내는 거?
목마르대.
애야? 그렇게 표출을 해야 돼?
그러겠지. 늙은이가 이거. 캐릭터 새로 만들까?
스킬하고 이런 거 다 초기화돼도? 그건 좀 아닌 듯.
아, 그러면 안 되지. 그러면 안 되지.
너 검은색 철 좀 있냐?
검은색 철이 뭐야?
아, 천오백 개 저거 내가 빼간다. 아이언.
어, 어. 여기 칠백 개 더 있는데 줄까?
저거, 그 원통 그거 할 때 쓰게. 수, 수리 좀 하게. 저걸로.
음, 그 칠백 개 더 줄까? 이거 가져가.
응.
나 그거 봐야지. 그, 나 농사하는 법 있었는데? 인터넷에 나와 있던데? 어디 보자.
음.
농사. 농사 짓는 법. 일부 농작물에 한해 농사가 가능하다. 농사 짓는 법은 비옥한 흙 블록에 정원삽으로 우클릭 후 작물을 심으, 씨앗을 심으면 된다. 단, 나무나 목화 등 일부 작물은 비옥한 흙이나 정원삽으로 경작하지 않아도 심을 수 있다. 패치 후 변경. 커피를 제외한 모든 작물은
커피는 왜 제외야?
커피를 제외한 모든 작물의 수확물을 씨로 변환하여 땅을 고르지 않은 비옥한 흙 위에 심을 수 있다. 하지만 수확물은 야생에서 무조건 한 개. 정원삽을 이용해 땅을 고른 뒤 심은 경우 수확물은 이에서 삼으로 증가하고 고른 땅 위에 비료를 뿌릴 경우 수확물은 한 개 더 증가한다. 비옥한 흙? 비옥한 흙이 뭐지? 그냥 일반 흙이랑 다른 건가? 옥수수 심은 데가 비옥한 게 아닐까? 비옥한 흙? 비옥한 흙이 뭐지? 디아이
모루도, 모루도 이거 만들어 가야겠다, 두 개. 우리 그 집에 모루 없잖아.
음,
결전은
우리가 일반적으로 땅 파서 나오는 건 더러운 흙인가 본데.
그것까진 모르겠어.
어, 아, 흙, 흙을 번역기로 돌려보니까 더러운 질, 질펀? 더러운 질펀이라는데? 치-
그래?
어,
시끄럽게 하고 있어.
비옥한 흙? 비옥한 흙? 비옥한 흙?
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자고 나머진 내일 하자. 두 시야, 두 시.
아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.
음.
비옥한 흙, 비옥한 흙.
내일 들어오자마자 유이 땅 일하고
주변, 주변부터 정리해야겠지?
주변에 수리할 거는 수리하고.
잠깐만.